십일월 십삼일 간밤의 주요 소식. 매크로. 연준 내에서 긴축이 이미 과하다는 발언. 스티브 미란 연준 이사. 실제론 완화 가능성 열려있다. 동시에 시장에서 대부분이 십이월의 금리를 이십오 비피 인하할 것으로 보고 있음. 이유야 여러가지 있겠지만 미국도 현재 이십 대 실업률은 약 구 점 이 퍼센트, 한국 또한 청년 실업률 비중이 높은 상황. 이와 같은 상황에서 고금리를 더 끌고 가기에는 어렵다라는 시장의 평가. 반면 라파엘 보스틱 애틀랜타 연준 총재는 물가가 더 위협적이니까 지금은 금리 유지가 맞는다는 입장. 이는 연준 내부에서도 친 트럼프와 다른 이사들 간의 의견 차이를 나타냄. 결국 어디에 포인트를 맞춰서 시장을 보느냐의 문제. 그러나 보스틱 이사는 내년 이월 퇴임 예정. 미국 정부 셧다운 종료 기대감에 유에스디 강세. 한국 시간 목요일 오전 여섯 시 투표 예정. 이에 따라 원달러 환율이 장중 천사백칠십 원 돌파. 이창용 한은 총재가 변동성이 심하면 개입할 것이라며 시장 안정 시사. 달러 강세는 연준의 금리 인하 지연 전망 때문인데 실질적으로 유동성 축소 압력이 계속된다는 의미. 원화 약세 지속 시 수입 물가 상승 플러스 외국인 이탈 리스크 증가. 미국 정부 셧다운. 미 하원이 십삼일 목요일 오전 여섯 시에 셧다운 방지 법안 표결 예정. 이민군인 가족들이 푸드뱅크 의존할 정도로 생활고 겪는다는 보도. 셧다운 해제 시 소비 위축 심리 해소 가능성. 고용시장 불안 확대. 미시간대 조사에 따르면 미국인 칠십일 퍼센트가 실업 증가 예상. 천구백팔십 년대 이후 최고치. 이 지표가 육십 퍼센트 넘을 때 recession 안 온 적이 없었음. 소매업 침체 조짐. 메이시스, 유피에스, 타깃 등 연말 임시직 채용 대폭 축소. 에이디피 기준 십에서 십이월 민간 부문 고용 감소세, 임시직 이십일 퍼센트. 타깃은 생활물가 위기 대응으로 삼천 개 품목 가격 인하 발표. 물가 임금 압력 완화 요인이지만 소비 경기 냉각 신호. Private credit 리스크. 블랙록이 리노보 홈 파트너즈에 대한 사모대출 가치를 백 센트 영으로 재평가. 한 달 만에 평가 급락으로 프라이버트 크레디트 시장 불안 확산. 그림자 금융, 비은행권, 스트레스 확대 조짐. 디오이, 오클로 핵연료 공장 승인. 미 에너지부가 스타트업 오클로의 소형 모듈 원자로 연료 제조 허가를 초고속 승인. 핵연료 라인 파일럿 프로젝트 중 첫 승인으로 원자력 투자 섹터 호재. 에이아이로 인한 전력 인프라 확장에 정부가 개입하는 중. 기술 에이아이 섹터 동향. 에이엠디 에이아이 칩 수요 폭발. 연 삼십오 퍼센트 성장 자신 발언 후 시간외 삼 퍼센트 급등. 반면 구글은 제머나이 에이아이가 지메일 미트 데이터 무단 수집 혐의로 소송당함. 에이아이 모멘텀 강하지만 빅테크 규제 리스크 부각. 중국 세제 개편 본격화. 중국 정부가 해외 투자 소득 과세 추진. 지방정부 재정난 대응 목적. 부동산 의존 재정구조에서 세제 정상화로 전환 중. 단기 증세 부담, 장기적 재정 건전성 강화 시도. 실질소득 하락 체감. 환율 상승으로 일억 원 육만 팔천 달러 수준으로 환산가치 이십사 퍼센트. 물가 반영 시 실질 구매력 하락률 오십 퍼센트 이상 추정. 원화 약세 물가 압박이 실질소득을 잠식 중. 시장 심리 총평. 프리마켓 하락, 헬스케어만 강세. 블랙록 에이아이 거품론은 과장됐다며 지금은 할배 시절 증시 아니야. 코멘트. 단기 조정 국면 속에서도 에이아이 섹터는 여전히 유동성 피난처로 남음. 정리. 시장이 복잡하게 rebalancing을 하고 있다. 나스닥이 떨어지고 다우가 급등. crypto에서 자금 이탈 등등 과도한 포지셔닝을 정리하고 새로 포지셔닝하고 있는 것으로 보인다. 셧다운이 해소되면 단기적으로 유동성이 공급될 것이란 기대가 시장에 팽배하지만 그 뒤 다시 자금을 채워넣으면서 오히려 유동성 리스크가 부각될 수도 있는 점에 따라 계속해서 국채금리가 흔들리고 있다.